그 동네 사람들은 다 아는데
대구 용산동 맛집, 뭐 용산동 중국집 가라.
아, 너무 춥다. 네, 안녕하세요. 음식을 사랑하는 최장금입니다. 장금이가 인사가 엄청 늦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정말 장금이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동네 사람들은 다 아는데 저만 몰랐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맛집은요, 남녀 요소 불문하고 정말 좋아하는 음식, 좋아하는 하면 제가 좋아하는 <laughs> 소리 지르고 하시는데,
자, 들어왔습니다. 너무 추워가지고 들어왔고, 자, 네이버에 쳐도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. 여기가 뭐 대구 용산동 맛집, 뭐 용산동 중국집 가라, 중국집 가성비 좋은 가람.
사람들이 많이 시키는 게 고기 짬뽕 맞죠?
네, 맞아요.
네, 고기 짬뽕 꽃배기로 하나 주시면 됩니다.
고기 짬뽕 꽃배기 하나.
네, 원래 일요일날 장사가 잘 됐다고 해요. 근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일요일날 쉬신다고 하십니다. 오픈 몇 시? 11시, 라스트 주문 8시 20분입니다. 마감은 9시 30분입니다. 나왔어요? 아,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와, 와. 와, 와. 먹어볼게요. 와, 대박인데요. 그리고 상당히 이런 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짬뽕에 저는 사실 이제 면 먹고 나면 면 끝날 때까지 사실 건더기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국물을 먹는 편은 아닌데 건더기랑 그리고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으면 진짜 너무 든든할 것 같아요. 이 한 그릇으로.
짬뽕이라고 해서 고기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. 해산물도 들어가 있으면서 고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진짜 한번 보시고 오시면 진짜 후회 안 합니다, 여러분. 보십시오. 제가 지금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 면이랑 고기랑 내가 좀 많이 먹는다, 그리고 보통 사람들보다 많이 먹는다, 곱빼기 꼭 드셔보십시오. 돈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사실 너무 힘든데 꼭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. 그냥 이 동네 사람들은 다 알고 있다고 하니까. 가성비 good. 아, 이거 안 좋아하는 사람 없습니다. 이거 무조건 좋아한다. 짬뽕 국물이 약간 매콤한데 고기에서 그 나오는 이 담백함과 이 면의 이 탱글함이 모여져서 이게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. 이건 진짜 꼭 와라. 이건
네, 안녕하세요. 장금이가 오늘 갔다 왔던 짬뽕집 정말 최고였습니다. 제가 그 동네를 엄청 자주 가요. 왜냐하면 너무 가까워서. 대구 달서구 용산동 한번 저 지나갈 때마다 짬뽕집 또 생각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장님, 그리고 일하시는 그 직원분들, 그리고 아르바이트 분들 너무 친절했고, 그리고 엄청 맛있었고, 정말 가성비에 장금이가 추천드리는 짬뽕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꼭 가보시고, 그 동네 사람들은 다 아는데 너만 모르는 가게 꼭 한번 가보십시오. 최고입니다. 꼭 가보세요. <laughs>